폭력, 불평등, 성차별. 이 단어들은 오랫동안 우리 사회의 공기를 무겁게 만들어 왔습니다. 뉴스 속 반복되는 장면들, 무관심하게 스쳐 지나간 목소리들. 폭력은 어느새 일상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성인 여성 약 3명 중 1명은 평생 한 번 이상 여성폭력 피해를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대부분 도움을 요청하지 못했습니다. 신체적 폭력 피해 이후 도움을 요청한 비율은 17.7%, 성적 폭력 피해 이후 도움을 요청한 비율은 단 5.9%에 불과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폭력에 노출되어 있지만 도움을 요청하고 보호를 받는 것은 멀게만 느껴집니다. 하지만 세상은 늘 누군가의 용기로 바뀌어왔습니다. 멈춰있던 침묵을 깨고 손을 내미는 것으로부터 변화는 시작됩니다. 폭력 대신 존중을, 불평등 대신 연대를, 고통 대신 회복을 말하는 우리의 한마디가 모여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불빛이 됩니다. 지금 우리 아이들은 존중의 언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친구의 다름을 이해하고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법을 익히며 미래를 바꿀 힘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안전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아이의 웃음, 이웃의 눈인사, 늦은 밤에도 마음 편히 걸을 수 있는 거리. 존중이 스며든 사회에서는 두려움 대신 신뢰로 하루를 채울 수 있습니다. 이 변화는 누구 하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중할 때 비로소 폭력 없는 안전한 사회가 만들어집니다. 존중의 빛으로 우리 사회는 더욱 밝아집니다.